자, 미국 초봉이 높은 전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에 나와 있는데 연합뉴스 이천십삼 년 월 일월 이십오 일자 에 쓰였던 것입니다. 자, 일 위가 화학 전공하신 분이 육만 육천사백 달러를 최고 높은 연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위가 전산학, 컴퓨터공학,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주공학, 네 번째가 기계공학, 다섯 번째가 전자통신공학, 육 위가 토목공학, 칠 위가 금융재정전공. 어떻게 보면은 미국 초봉이 높은 데는 뭐예요? 공학이 많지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공학을 조금, 어, 천시하는 어떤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어졌습니다만은, 그래서 공학, 공학 쪽에 어떤 그 연봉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장인의 의미와 교훈이 나와 있습니다. 장인 정신의 의미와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일정한 직업에 전념하거나 한 가지 기술을 전공하여 그 일에 정통한 사람을 말한다. 우리말로는 뭐 보통 장의, 쟁의 막 이런 말로 또 전문가, 달인이라고 표현도 하지요. 어, 이런 장인 정신이 있어야지만이 어때요? 뭔가가 정말 그 어떤 철학 같은 것이 있어야지만이 그 작품이 멋진 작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장인들의 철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분야의 철저한 책임감과 전문성을 가지고 최고 경지에 이루고자 하는 정신이며 그것을 장인 정신이라고 부른다. 어떤 그런 어떤 나름대로 개인적인 장인 정신이 없다면 이 사람은 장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냥 너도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안 된다. 나만이 할 수 있다. 어떤 이런 마음으로 했을 때 장인들의 철학이 나온다는 겁니다. 장인 정신의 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 중세 금세공인들에게서 비롯되었다고 한다. 그 골드스미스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그때 시대부터 이제 그 세공인들을 비롯해서 겁나게 멋지게 막 그 역, 예술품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 그런 장인 정신이야말로 그 금세, 그 왜냐면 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세공해 주라는 사람들은 어때요? 부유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세공인들도 굉장히 어떤 예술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서양에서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서양 중세 길드라는 수공업의 장인들이 조합을 이루었다. 길드라는 수공업 어떤 그 집단 있었습니다. 이런 걸로 인해서 장인들이 형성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뭐 동합, 동업부, 조합, 조합자, 자치단체, 뭐 대체로 직접 그 전수되는 어떤 것들, 그것이 자식이 큰 역할을 했겠지요. 그래서 어떤 그 장인 정신은 그야말로 자식으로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것이잖아요.
네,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journeyman 제도. 장인과 도제 사이 단계다. 도제라는 학생을 말하잖아요. 배우는 사람들을. 그러면 이제 어떤 이 장인은 아직 못 됐어. 왜 장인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장인은 못 됐지만 그 장인과 도제 사이의 어떤 단계로서 프리랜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journeyman이다. 금세공을 하는데 지그들끼리 물론 조합도 있지만 나는 내 나름대로 독자적인 어떤 것들을 해봐야겠다 하고 독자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돈 있는 사람들은 몇 개 들어가서 만들기도 하고 그랬다는 겁니다. 이게 journeyman 제도였다. 도제라는 것은 장인이 되기에 장인으로부터 수업 계약을 맺고 수업료를 지불했어요. 그 시절에. 그것이 많이 남아가지고 미용사들 있잖아요. 처음에 배울 때 그거 열정페이 해가지고 돈을 너무 어, 일은 많이 시키고 월급은 조금 주고 이런 그 문화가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약간의 용돈을 받을 수 있었고 어, 숙식 모두를 장인의 집에서 해결하면서 생활지도까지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식이잖아요. 자식이면서 학생이면서 아니면 또 어떻게 보면은 일꾼, 자기 어떤 그 수제자로 생각하면 좋은데 이런 것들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도가 좋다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이런 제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서름을 겪어야지만이 장인이 될 수 있었겠지요. 자, 장인의 암묵적 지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에 스트라비, 스트라디바리, 어떤 그 스트라디바리라는 그 바이올린 마스터가 있었습니다. 악기의 제작의 비밀은 그가 죽음과 함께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현재 한 육 내지 칠십 개 정도가 현재 남아있다고 하는데 상태가 좋은 바이올린은 지금도 몇십억 한다고 합니다. 어, 이천육 년에 어, 크리스티 경매에서 삼백오십사만 달러에 이게 팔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엄청나게 비싸다. 스트라디바리라는 바이올린 그 마스터가 어, 암묵적인 자기 기술을 전수하지 못하고 끝나버렸다는 겁니다. 그것을 암묵적 지식이라 한다. 내가 어, 말로 설명하기도 그렇고 글로 설명하기도 그렇고 보이면서 실질적으로 하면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걸 암묵적 지식이라고 하잖아요. 문자나 언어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어려운 지식을 말한다. 명시적 지식, 성문화할 수 있고 글로 쓸 수 있고 특정 매체에 수록할 수 있는 지식을 말한다. 백과사전, 매뉴얼, 문서, 요리, 레시피 같은 것들은 명시적 지식이 되겠지요. 그래서 암묵적 지식은 반드시 전수를 해야 되는데 그 전수가 안 되고 맥맥이 끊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자, 계몽주의 시대의 장인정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드로, 프랑스 계몽주의 철학자가 백과전서에 말하고 있습니다. 삽화들로 어, 작업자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을 그림으로 설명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암묵적 지식을 전달은 하고 싶은데 안 돼. 그래서 그림으로 이걸 전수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그림으로도 어렵겠지만 그나마 그림을 보면서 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조금 다행이죠. 어, 그 다음에 현대에도 장인 정신이 필요한가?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대에도 장인 정신이 필요하지요. 현대에서도 재료의 물성이나 현장에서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필요하다. 컴퓨터와 자동화된 현대사에서도 장인 정신은 더욱 빛나기 때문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일본의 아리츠쿠의 십팔 대를 이은 장인들의 만든 칼. 그 제가 여기 책에 나와 있길래 인터넷을 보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하더라고요. 손으로 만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대장장이잖아요. 그럼 대장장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십팔 대를 이어온 장인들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백 년이 넘은 식당이 있다. 마방집, 하남시에 들어가는 마가, 마, 이게 서울로 올라가면서 말들을 밥도 먹이고 나도 밥도 좀 먹고 하는 곳입니다. 거기서 식당을 시작했던 것이 지금까지 마방집이라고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백 년을 넘게 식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에 우리나라도 삼십 년만 넘으면 어떻게 보면 그 식당은 어때 장인이 이끌고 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오래된 식당이 좋은 이유는 된장 같은 것이 자기들이 담잖아요. 사서 안 쓰잖아요. 그래서 오래된 식당이 정말 발효식품도 정확히 먹을 수 있고 좋은 식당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내 아는 사람이 삼십 년 됐다고 자랑하면서 간간히 고추장을 갖다 줍니다. 그래서 아, 너무 잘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직접 만든, 그리고 뭐 보니까 냉장고가 삼십이 평이 넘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냉장고가 삼십이 평이 넘고 광주에 그런 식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독이 엄청나게 많고 광주시에, 아, 치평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당도 있구나. 이런 식당은 정말 백 년 동안 이어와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가 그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도 어, 장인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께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장인 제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인 제도에는 장인들을 선발하고 지원함으로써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뭐 그렇게 이바지하고 그렇게 함으로 하면서 이렇게 그 장인 정신을 이어가도록 하는 어떤 그런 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명장제도도 있습니다. 품질 명장과 기능 명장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품질 명장 조건은 천구백구십일 년 품질 경영 및 공산품 안전관리법 시행령에 잘 나와 있습니다. 동일 현장에서 대기업 십 년, 중소기업 오 년 근속하고 품질 경영 혁신, 어, 분임조 활동을 경력 오 년 이상을 해야지만이 어, 현장 근로자 또는 지도사원을 해야지만이 요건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품질명장 요건이 있고요. 기능명장 요건도 있겠지요. 기능명장 자격 요건은 최고 수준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 자를 기능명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귀감이 되는 모범 근로자, 우수 사업체로 선정된 곳에서 매년 삼십오 명 이내로 선발을 하고 있고 최고 수준 기능자이면서 같은 직종 이십 년 이상을 종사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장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장인제도가 있다는 것. 자, 독일의 마스터 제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은 사실은 중학교 때부터 아예 나는 공부로 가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나는 이런 그 마스터의 길, 기능 또는 기술 이쪽으로 공부를 하겠어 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아예 중학교 때부터는 고등학교 때부터 나눠져 버립니다. 그래서 대학을 갈 친구들하고 대학을 가지 않은 친구들은 이미 나눠져 버려요. 그리고 대학을 간 친구들하고 대학을 가지 않는 친구들의 어떤 그 뭐라 하죠? 보수, 보수가 마-, 그 똑같아요. 이 얘는 이미 경력이 돼 있잖아요. 대학 안 가고 여기서 돈을 벌면서 이미 경력이 쌓였잖아요. 그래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위험수당 있는 어떤 그 미국이나 독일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특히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운전하신 분이 월급이 많아 위험수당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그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어, 사는데 대학 나온 사람하고 특별한 어떤 그 차등이 있지 않기 때문에 대학을 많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대학을 공짜로, 어, 무조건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가는데 나오는 것은 어렵지요. 공부를 해야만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그런 대학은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천구백 년도 또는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돈 있는 사람들은 미국으로 유학을 많이 갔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많이 독일로 갔습니다. 일단 학비 걱정은 안 하잖아요. 그래서, 어, 독일로 유학을 많이 갔었습니다. 그만큼 독일은 제도가 잘 돼 있습니다. 마스터 제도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가장 높은 수공업 자격을 가진 자다. 실질 능력과 경영자적 능력 및 교육 능력을 가진 자를 말한다. 자신의 기업 내에서 실습생을 교육할 수 있는 사람이 독일 마스터다. 그리고 어, 수공업 마스터는 시험에 합격해야만 하고 수공업 협회에서 운영을 한다. 또는 산업 마스터는 독일의 상공회의소에서 주최를 하고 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coughs> 독일의 마스터 제도를 다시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마스터가 되는 과정은 마스터 밑에서 견습공으로 일하면서 기술을 익힌다거나 준 마스터 삼 년, 마스터 삼 년 엄격한 수련 과정이 필요하고 일 일 이론, 사 일 실습훈련, 시험, 이렇게 일 일 동안 이론도 공부를 반드시 해야 되고 사 일은 실습훈련을 해야 된다. <coughs> 이 년 마스터 과정, 최종 기술 작품을 인정받으면 비로소 독일 정부로부터 마스터 직무를 부여받는다는 겁니다. 마스터 우대의 권한, <coughs> 해당 분야의 경영자로 일할 수 있고 창업 사업 운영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창업을 <coughs> 하려면은 마스터를 해야 되고 도제를 교육시킬 수 있고 전수, 진로 상담까지도 겸할 수 있다는 겁니다.